그러니까 인동살이 있으신 분들이 특징적으로 이제 일, 삼, 팔, 십일, 십삼, 십팔 뭐 요렇게 들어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처럼 신기를 발현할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옆에 주위에서 어, 고생을 시킬 수도 있고, 조상 가물로 신, 신명이 아니라. 네, 안녕하세요. 부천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영화신당 태운당입니다. 인동살은 제가 알기로는 인간이 겨울을 나는 듯이 인생을 겨울같이 인내심과 아, 그 고난을 참아가라고 하는 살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이 겨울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야 되는데, 희노애락이 있어야 되는데 맨날 추운 겨울이잖아요. 그리고 또 겨울에 바깥에서 생활을 하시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인동살이 있으신 분들이 특징적으로 이제 생일에 일월, 뭐 삼월, 팔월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끝자리에 특히 일, 삼, 팔, 십일, 십삼, 십팔 뭐 요렇게 들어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의 특징이 인덕이 없고, 그리고 배신도 많이 당하고, 그리고 고생은 엄청 하는데 끝에 남는 거는 없고, 그러니까 조금 음, 이런 분들은 어, 조상가물이 좀 많으세요. 이렇게 보다 보면 조상가물이 많으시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천도를 시켜서 약간 이런 분들한테는 도움을 주시는 거지. 운을 받게 해주, 해드리는 거죠. 본인의 집안의 조상 중에 이제 뭐 한이 맺히셨다거나 닦지 못하셨다는 분들이 우리처럼 신기를 발현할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옆에 주위에서 어 고생을 시킬 수도 있고, 조상 가물로 신, 신명이 아니라 약간 그런 맥락이 많죠. 거의 이제 무당집에 오시는 분들은 거의 이제 우리가 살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 중에 인동살이 있는지 백호살이 있는지 칠살이 있는지 이런 거 살을 좀 보거든요. 근데 있으시다 그러면 조상을 좀 풀든지 살풀이를 좀 해서 하시든지 하지만 꼭 조상은 베이스가 된다. 음. 칠살. 제가 알기로 칠살이 있거든요. 칠살은 되게 위험한 거거든요. 고독하기도 하고 남을 치기도 하지만 죽을 수도 있는 살이거든요. 인생에. 근데 그런 게 좀 많이 있으시죠. 그래서 웬만하면 사람도 없고 인덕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무슨 일을 하든 어, 본인의 그 주장이 강해야 되고 약간 센 직업을 가져야 된다거나 그런 게 좀 있지. 그러니까 그런 살하고 백호살 약간 맥락 비슷하게 가시는 거죠. 대운이 오실 때 이런 분들은 비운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점을 보다 보면 몇 살 때 좋아요, 몇 살 때 좋아요 이런 당사주 봐드리잖아요. 근데 그런 게 해당이 안 되세요. 그런 분들은 웬만하면. 음. 왜냐면 이 시기에 성주운이 있어서 집을 사실 거예요, 내년에 좋을 거예요, 그런 얘기가 필요가 없어.
어. 왜냐면 그거는 진짜 땅의 기운과 하늘의 기운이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그거를 열어줄 수 있는 열쇠고리가 조상이라는 거가 있거든요. 아, 이제 인동살이 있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이제 점집에 방문을 하셔서 진단을 좀 정확하게 받으시고 이제 저한테 오시면 제가 어디서 어느 조상이 아니면 어떤 고력에 맺혀 있는지 이제 상담을 해드리면서 잘 풀어드릴게요.